방수 테이프 이렇게 쓰세요. 초강력 접착력이 방수 테이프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집에 물 새는 곳이 있어서 스피세프 초강력 방수 부틸 테이프를 바로 가져와 봤음. 길이가 무려 십 미터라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음. 유무선 겸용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바닥 연결형이라서 어디든 찰싹 붙여버리면 끝. 중국산이라고 해서 걱정했는데 접착력이 엄청 강해서 물 새는 곳에 붙였더니 바로 해결됐음. 비 올 때 창문 틈새에도 딱 좋을 듯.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공 스티커 제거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효과가 다르긴 하네. 스티커나 잔여물에 살짝 뿌려주고 기다리면 깔끔하게 떨어져 나가서 완전 편리함. 남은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제거되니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음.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보관하기도 쉬움. 스티커 떼는 게 이렇게 쉬울 줄 몰랐네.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Makita 십팔 볼트 배터리에 딱 맞는 무선 스틱 워터펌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브러시리스 모터로 깊은 우물에서도 물을 손쉽게 뽑아 올릴 수 있는 게 진짜 대박임. 설치도 간단하고 전선 없는 자유로움 덕분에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다는 사실. 떼어다니기 편리한 크기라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아주 유용할 듯. 디자인도 심플해서 마음에 쏙 드니까 별 다섯 개.